안녕하세요. Chaebro TV의 채브로 박사입니다. 이번에 사월 정영웅 성우님께서 강남의 성우학원 더 셀럽보이스 아카데미를 차리셨습니다. 와! 여러분은 정영웅 성우님을 다들 아시겠죠? 아는 사람은 알겠지만 정영웅 성우님은 제가 접한 여러 애니메이션에서 목소리 출연하시고 또 간혹 여러 프로그램의 해설자도 맡으시는 대단한 성우님이시죠. 예를 들면 꼬마버스 타요의 빅과 스카이, 냉장고 나라 코코몽의 감자팡, 로보카폴리의 맥스와 레피, 명탐정 피트의 바바와 탄 외의 여러 동물들, 부릉부릉 부르미즈의 깨갱스와 버스터게이터, 앵그리버드 더무비의 밤, 우당탕탕 은하안전단의 옐로, 뽀롱뽀롱 뽀로로의 털북숭이 괴물 등의 이런 캐릭터들로 저는 정영웅 성우님의 목소리를 접할 수 있었습니다. 정영웅 성우님께서 원장이 되신 건 팬으로도 자랑스럽게 느낄 일입니다. 원장 정영웅 성우님과 장경희, 장은숙, 현경수, 심규혁, 김단, 최희진, 천지선, 하미경, 한경화, 김보나, 원에스더 등 실력 있으신 성우님들이 강사진으로서 성우 지망생들이 성우가 될 수 있게 잘 가르쳐주시는 모습을 수강생들은 기대할 것입니다. 그리고 앞으로도 정영웅 성우님에게 좋은 일 가득하시길 바랍니다. 셀럽보이스 정영웅 성우님 화이팅!